안녕하세요. 수학 사고력 지도사 연구 모임입니다. 예비초를 앞두거나 이제 막 초등학교를 보낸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 요즘 초등 수학은 예전 우리 때와는 다르다, 이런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고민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 비싼 교구 없이도 엄마표로 아이의 수감각을 깨우는 놀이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유아와 초일 때의 수교육은 이런 방향으로 가면 되겠구나 하고 개념이 딱 잡히실 겁니다. 그럼 먼저 수감각하면 연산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수학에서 연산의 중요성은 이미 다 알고 계실 텐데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초등 연산이 중고등으로 이어지는 수학 교육 과정을 살짝 볼게요. 초등에 입학하면 수세기를 지나 자릿수로 확대되어 자연수에 대해 이해하게 됩니다. 그 후 분수, 소수 개념을 익히고 중등에 가면 초등에서 배운 개념을 이용해서 정수, 유리수, 무리수가 추가되어 실제 존재하는 수인 실수 체계를 완성하게 되죠. 한편 초등의 자연수 덧뺄셈을 시작으로 초중등을 거치며 분수, 소수, 정수, 유리수, 무리수, 사칙 연산 및 혼합 계산을 자유롭게 하는 단계에 이르러 모든 수의 연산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수의 체계와 연산을 바탕으로 미지수와 변수 상수인 문자 도입과 단항식, 다항식의 사칙 연산을 이해하게 되죠. 그러면 비로소 수학의 최종 목표인 방정식과 함수를 학습할 수 있는 준비가 완료됩니다. 일, 이 학년 교과 수학 과정도 살짝 보겠습니다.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를 보시면 살구색으로 칠해진 연산 파트가 대부분이고 구 가지 수를 익히고 나면 오십 가지, 그 다음 백 가지의 수로 확장되면서 일 학년 때 기초연산인 덧셈과 뺄셈을 배우고 이 학년 땐 네 자릿수 및 곱셈의 기초학습을 배우게 됩니다. 즉, 초일부터 고등까지 일 년의 수학 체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연산의 기초가 얼만큼 잘 잡혀 있느냐에 따라 중고등 이후의 수학 학습 능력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 단계의 학습을 올바르게 완료하지 않으면 결손이 발생하여 다음 단계의 학습이 원활하지 못하다는 것을 의미하죠. 따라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연산의 첫 시작부터 결손 없이 진행되는 것이 수교육, 수감각의 핵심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아이들의 수교육은 구체물에서 추상화 단계로 거치게 되는데 뭐가 추상적인 거냐라고 물으신다면 일, 이, 삼 하는 이 숫자 자체는 하나일 땐 일 이렇게 쓰는 거야 라고 약속한 기호일 뿐인 거죠. 그래서 아이들한텐 이 숫자 자체가 추상적입니다. 그래서 장난감이나 교구 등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 수를 익히고 숫자도 소개를 받고 서로 매칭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이 구체물과 숫자 사이에 그림이 하나부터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는 점이라던가 그림 같은 이런 구체물을 대체할 수 있는 반구체물을 가지고 익히는 과정도 필요합니다. 정리하면 처음엔 직접적인 감각을 체험할 수 있는 구체물에서 반구체물로 좀 더 단순화시켜주고 그 다음 숫자로 완전히 추상화 단계로 가서 구슬 열 개가 내 손에 없어도 숫자 십을 보고 구슬 열 개를 떠올릴 수 있는 이 단계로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 아이 수감각 깨우기 딱 좋은 엄마표 놀이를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귀 쫑긋 눈 반짝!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구체물을 이용해서 아이와 모으기와 가르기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구체물을 이용해서 아이와 모으기와 가르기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에 다 있을 건데 이런 블럭이나 접시나 컵 아니면은 초콜릿이나 사탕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모으기 가르기는 아이들이 수 연산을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많이 진행을 해주시면 연산이 수월하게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접시 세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접시가 너무 없으시면 이런 컵을 이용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접시를 아이 거, 저는 블럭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블럭에서 다섯 개의 블럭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아이 접시와 엄마 접시 그리고 다섯 개 블럭을 이 접시에다가 이렇게 모아놓고 동시에 자기 접시에 이 다섯 개 블럭을 옮겼을 때 노란 접시의 블럭이 없어질 때까지 누가 먼저 누가 많이 가져가느냐를 게임으로 해보겠습니다. 동시에 할 때 엄마는 나무젓가락을 이용해 주시고요. 아이는 연습을 해야 되니까 연습용 젓가락 있죠? 그걸로 젓가락 연습까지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동시에 시작과 동시에 아이가 자신의 블럭을 옮길 때 엄마가 블럭을 동시에 옮겨주는데요. 이럴 때 엄마가 아이 거를 더 많이, 아이보다 더 많이 가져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다섯 개가 나눴을 때는 네 개와 하나 이렇게 나눠지는 것 또는 세 개와 두 개로 나눠지는 이런 가르기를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는 네 개와 하나 또는 세 개와 두 개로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으기는 오히려 더 수월합니다. 모으기는 이번에는 엄마와 아빠가 앉아있고 아이가 있다면 아이에게 간식을 주는 걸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가 초콜릿을 세 개 갖고 계시고 아빠가 젤리를 두 개 갖고 계시면 동시에 합동해서 엄마 아빠가 동시에 아이에게 몇 개를 줄 수 있느냐. 시작과 동시에 아빠 한 개 주면 엄마 한 개 주고 아빠 한 개 주고 엄마 한 개 주고, 그래서 아이가 총 아빠 두 개와 엄마 거 세 개를 합쳤을 때 이렇게 다섯 개가 되는구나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엄마가 네 개를 갖고 있거나 아빠가 하나를 갖고 있다면 엄마가 네 개를 다 줄 때 아빠는 하나만 주셔서 다섯 개가 되는 것을 모으기는 협동으로 해서 더 재밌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개로 시작을 했는데요. 다섯 개 말고도 이렇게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를 이용해서 다양하게 해주시면 더 많은 상황으로 이렇게 아이가 적응이 되겠죠? 이렇게 함께 놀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가르기 모으기를 집에 있는 접시와 이렇게 블럭을 이용해서 해봤습니다. 그러면 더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르기 모으기를 할 수 있는 판을 준비해 주세요. 이 판은 이렇게 보면 모으기 판이지만 돌리면 가르기 판이 됩니다. 처음에는 그림이 그려진 수카드를 이용을 하시고 차근차근 그림이 없는 수카드, 숫자 카드의 순서로 진행하시면 좋아요. 아이가 틀릴 때 정답을 알려주시기보다는 구체물을 이용하여 스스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숫자가 되는 여러 가르기가 중요한데 설명해주기보다는 아이들이 스스로 터득할 때까지 여러 번 진행해주세요.
수카드에 익숙해지면 위에 그림을 그려서 연습을 하는데요. 칸을, 판을 코팅하거나 클리어 파일에 넣은 후 보드 마카로 쓰고 지우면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 캠 프레임에 그려 넣으면 양감을 익히고 수를, 수를 어림하는 연습도 되어 좋습니다. 연습할 때 숫자도 함께 써주시다가 차차 그림은 지우고 숫자만 쓰는 걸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일은 랄랄라 하나이고요. 이는 랄랄라 둘이고요. 삼은 랄랄라 셋이고요. 사는 랄랄라 넷이고요. 오는 랄랄라 다섯이고요. 육은 랄랄라 여섯이고요. 칠은 일곱, 팔은 여덟, 구는 아홉, 십은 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은 랄랄라 열이고요. 이십은 랄랄라 스물이고요. 삼십은 랄랄라 서른이고요. 사십은 랄랄라 마흔이에요. 오십은 랄랄라 쉰이고요. 육십은 랄랄라 예순이고요. 칠십은 일흔, 팔십은 여든, 구십은 아흔, 백은 백.
십일은 랄랄라 열하나, 이십이는 랄랄라 스물둘, 삼십삼은 랄랄라 서른셋, 사십사는 랄랄라 마흔넷, 오십오는 랄랄라 쉰다섯, 육십육은 랄랄라 예순여섯, 칠십칠은 일흔일곱, 팔십팔은 여든여덟, 구십구는 아흔아홉, 백은 백. 여섯이라 예순, 일곱이라 일흔, 여덟, 여든, 아홉, 아흔. 여섯이라 예순, 일곱이라 일흔, 여덟, 여든, 아홉, 아흔. 예!